오늘은 제가 언니한테 받은 선물 이렇게 찍어볼 거예요. 일단은 이런 봉지에 우편봉투 담겨왔고요. 떡맥이에요. 떡맥. 두께샷. 초점이 잘 안 맞네요. 아무튼 보여드릴게요. 원래 인믹이랑 인믹도 있었어요. 인믹이랑 라벨지 두 장, 두 장, 두 장. 근데 그거는 <laughs> 이미 써버려가지고. 자, 그럼 소개를 해드릴게요. 하나하나. 먼저 이거 해피, 비, 해피 떡미 두 장. 이 플라, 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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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폴리버? <laughs> 이거 세 장. 이거 세 장. 영수증 떡메. 초점이 어쨌다. 잘 맞는다, 초점. 헬로키티. 오, 초점. 오. 그래서 제가 이거 보고 진짜 고마워요. 이거 보고 진짜 너무 고마워가지고. 아, 초점 진짜 안 맞는다. 오세훈. 대충 보이실 거예요. 응? 진짜야? 잠시만. 그리고 로안. 로안. 엑소 K인가 M인가? 아. 타오. 타오가 있으니까 아마 이렇게 총 2장, 3장, 5장, 6, 7, 8, 9, 10, 10장이 왔어요. 떡미 10장. 정말 예쁜 것들만 왔고요. 다 잘 쓸게요.